들어가요? 이거 주민인데.
그래, 또 와이프분이 보셔야 이제 또, 또 성이 또 새로운 또 짝을 또 물색해 주시지. 너는 없잖아, 친구.
너 여사 여사친이 없잖아. 여사친. 아니, 너무 잘못 살았어. 형 여사친 좀 있어.
이 친구 존나 없어.
네, 있어요. 남자친구 없는데.
남의 사진.
구두 안에 다 땀으로 다 젖었네요.
아, 그래요?
오늘 집에 가서 안 신을 때 안에 신문지 끼워 놔두세요.
네. 아, 네.
안에가 축축하네요.
아, 그래요? 그럼.
땀이 많이 났나봐요, 발에. 또 계속 이런 식으로 방치하면은 안에서 곰팡이 펴요.
아,
오줌, 물줌도 생길 수도 있고.
아, 그래요?
땀이 많더라고.
그래서 뭐
내가 갖고 거 있어.
아, 야, 그 우리나 우리나라 그, 그 아이스 예. 아, 아, 그래. 그래. 네, 수준
아,
예? 뭐 얘기해? 아, 왜냐면 이게 참 이게 우리 제일 걔네 그 에스테틱하는 거 모르니까 걔네가 사실 할 수 있는 게 없어. 그래서 걔네 이제 좀 그 계약서 논의할 때 들어가지고 이제 시니어하고
이 구두는 나중에 곧 갈아야 돼요.
네.
여기 너무 지금 거의 다, 다 됐어요.
알아야.
이거 이, 이달 다음 주까지는 괜찮은데 더 신으면 여기가 또 타서, 이거는 나무목이에요.
네. 네.
그리고 여기 달아버리면은 이거 요거까지 교체해야 되니까 이거 달기 전에 이걸 해야 돼요.
네. 아, 알겠습니다. 다
요거 뭐지? 두 개 더 붙인 건가 이거는? 기존의 거에 하나 더 붙인 거죠 이거? 아닌가요?
모르겠어요.
그런 것 같네. 지금 기존의 거에 여기 하나 더 붙인 게 또 이것도 다 달았고요.
내 건 신경 안 써. 내가 거는 버릴 거야.
이거는 통곡.
<laughs> 다 그냥 버릴 거였어.
안녕하세요. 저거 있는 거예요? 배터리? 배터리 저거
아,
네.
아,
와, 뒤에는 막 꺼져갖고 색도 막 그렇네. 왜 안쪽이 다 이래요? 이거 스치나요?
제가 모르겠어요. 걸음 습관이, 예, 거기가 맨날 터져요, 맨날.
이 양쪽에 이거 이렇게
신발, 모든 신발.
청력 박은 청력.
스치, 스크래치 난 거는 그나마 괜찮은데 갈리면서 색이 딱 빠져버리니까 걸음걸이를 고치던가 아니면은 이제 해야 될 거예요.
그쵸.
네가 좀 걸을 때 약간 팔자로 걸어.
걸을 때 모르게 이렇게 약간 차면서 걷나 봐, 내가 나도 모르게.
너 진짜 그 약간 되게 전형적인 그 약간 꼰대 걸음, 걸음걸이.
무슨 소리야. 엠지세대가.
어, 근데 약간 회, 회훈이랑 좀 걸음이 좀 비슷해. 회훈이, 회훈이도 약간 뒷짐지고 걷잖아. 약간 뒷짐지고 걷는 그 forty under는 너희 둘밖에 없는 거야.
요것, 이 신, 이 신발도 그래요. 옆, 안쪽으로 스쳐요, 지금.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나이 들고 그러면 이게 골격 자체가 틀어지면은 막 아파요. 지금 교정해야 돼요. 척추가 아플 수도 있고 무릎도 아플 수도 있고. 딱 쏘기 싫은가 보다. 그래, 일이 빨리빨리 끝났지.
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. 붓 닦는 거.
아, 진짜요?
네, 유튜브에 올리려고 홍보하고 있어요. <laughs> 손님이 너무 없으니까
아,
인스타에도 올리고 유튜브에도 올리고 페이스북에도 올리고.
사람들 많을 것 같은데 지금 잘 안 예.
없어요. 다 운동화 신고 다녀서.
아, 그러겠다.
코로나 때까지만 해도 잘 됐어요. 그나마.
네.
아, 복장자유라는 답이 없어요.
아, 복장자유라.
작년 여름까지만 해도 그나마 괜찮았는데 명절 지나고 나니까 아예 다 운동화야.
예,
물가도 갑자기 막 올라와서 재료비가 세 배나 올라버리고 이제는 닦는 거 오천 원 받아요. 이번 달부터 오천 원 받기 시작했어요. 사천 원 받았는데 저번 주에 재료 사러 갔는데 아, 이게요 한 몇천 원밖에 안 했거든요. 오백 원이 더 올라 있어요. 기본적인 게. <coughs> 재료 사러 갈 때 무서워요. 그래도 써야 되니까, 기본적인 건 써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사오는데 많이는 못 사와요.
예.
골프치기 너무 깊게 않았나? 나중에 골프치기 좀 더운 것 같아.
이게 깊긴 하지.
야간으로 치면 괜찮아.
안 되면 바람 쏘는 거.
가기 전에 이거 한번 치고 가고 싶어.
쉬어? 삐야.
다 됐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와, 씨.
새 거네.
소재 자체가 그거는 광 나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근데 계속 닦았으면 거울 완전 유리처럼, 투명 유리처럼 반짝반짝 얼굴까지 싹 다 투명해 보일 텐데 가끔씩 닦으니까 약이 별로 없고 그래서 그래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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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. 아, 감사합니다.
이 구두는 은은하게 나는 스타일. 지금 닦는 거. 오히려 이런 스타일이 멋있어요.
음,
네.
음,
근데 염, 색깔이 염색되어 있는 게 많이 빠졌네요. 이거 모두 구두들이 보니까 다 색이 많이 빠졌어요. 겨울 오기 전에 약 좀 먹어놔줘야 돼요.
네,
그래야 구두가 버틸 거예요. 구두 가죽이 망가지는 게 장마철하고 겨울에 많이 망가지거든요.
네,
겨울에는 막 얼어서 막 갈라지면서 그러고 여름에는 막 비 맞고 그래서.
맞아요.
음, 옆에 약을 한 번 더 해야겠다. 약이 많이 치면서 여기 특히 이 부분 안쪽에 약이 지금 많이.
Hey, what's up? Okay, yeah, let me just look. Yeah.
아, 지금 폴유렌한테 업데이트 이메일을 써야 된다고 얘한테 시켰어요, 진짜.
누구한테?
그, 주호한.
근데 그거 형한테 왜 아,
아니, 한번 자기가 받아야 돼. 때문에.
이 라운드가 시작을 하는 거야?
아니, 이 라운드 나왔어. 그 구월 십삼 일 그, 그
파이브.
아, 씨발, 이거 그런 거 직접 써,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게.
똑같은 사람이네, 진짜.
왜 그래?
어, 이런.
그래서 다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진짜
어,
요즘에 구두 닦는 데 찾기 힘들죠?
네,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
아마 올해 지나고 내년쯤엔 더 심해질 거예요. 장사가 안 되니까 많이 폐업했어요. 작년에만 서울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없어졌거든요. 나도 이렇게 가다가는 폐업할지 계속할지 생각하고 있는데 일주일 내내 나와도 손님 열 명도 못 닦는. 저번 주는 일주일 내내 해갖고 한 명 왔어요. 너무 심해. 솔직히 복장자유로 철회했으면 좋겠어. <laughs> 이 중구 지역에 이게 닦는 게 코로나 때만 해도 한 삼백 개 넘었었거든요. 지금 이백 개도 안 돼요. 절반 이상이 없어졌어요, 중구 지역은. 아마 서울시 통틀어 천 개 좀 넘을 거예요, 아마. 서울시 전체. 예전에는 서울시 전체 한 이천 몇백 개 있었는데 작년에 거의 절반 없어졌고 올해도 많이 없어진 데가 있을 거예요. 매년마다 이러면은 한 오 년, 십 년 지나면 아예 없, 못 보죠.
근데 그 후에가 문제죠. 구두 닦으려고 해도 고치려고 해도 없으니까. 뭐 금강이나 뭐 명품 구두나 수리나 전문점 그 회사 하는데 빼고는 막상 그거 아닌 거에는 어디서 고칠 데가 없으니까. 그때 되면은 수리하는 거랑 닦는 거랑 지금보다 한 서너 배 더 비쌀걸요? 지금 굽 깎는 거 이만 원이면은 그때 당시 가면은 한 오만 원? 예상이 그렇게 돼요. 마무리. 꼭 미국처럼 따라가는 것 같아요, 우리나라도. 근데 이거 가르치려고 한 정부 그런 것도 없고, 한다 해도 시장이 다 죽어버리니까 배우려고 하는 사람도 없을 거예요. 우리 중구에서 내가 제일 젊은데 경력이 이십오 년이거든요. 아이엠에프 때 시작해갖고. 근데 지금까지 버티는데 나도 이젠 힘들어. 힘들어도 장사만 되면은 그 재미로 살기는 하겠는데 시장이 죽어버리니까 참 나중에 이거 접으면 뭐하나 하다가 고향 내려가서 친척들 농사 짓는 것도 도와주면서 일할까 그 생각도 하고.
다 치운 거죠. 어,
다 됐습니다.
제가 계좌이체 해드릴게요.
네, 잠깐만요.
저
이거는 앞에가 먼지가 많아요. 이게 양말 찌꺼기들, 먼지들 이런 것 때문에 신경 안 쓰고 신다 보면은 무좀 걸려요.
다행히 아직까지 깨끗합니다.
이미 걸렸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제가 계좌이체 할게요.
이렇게 세켤레 한 오천 원이요.
네네네. 네.
정지가 안 돼?